5일만에 126% 상승한 종목이 있습니다. 팔란티어 관련주로 불리는 빅베어AI홀딩스, ticker로 BBAI입니다. 빅베어AI홀딩스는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기술을 활용해 고객들이 데이터 기반으로 최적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미국의 IT 기업이죠. 2020년에 설립돼 2021년 상장된 이 회사는 국가안보와 공급망 관리, 신원 확인 등에 사용되는 AI 소프트웨어를 공급합니다. 미국의 국방부를 비롯해 제조업, 물류, 헬스케어, 생명과학 등 다양한 업계의 기업이 주요 고객입니다. BBAI는 월가에서 올해만큼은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고 내다본 AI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분류되고 있죠. 이 회사의 주가가 급격한 상승을 보이기 시작한 것은 2023년부터입니다. 엔비디아발 AI 반도체 붐과 함께 빅베어 AI는 AI 소형주로 분류됐고 이름에 AI가 들어있으면서 소위 이름빨을 받습니다. 그러다 지난해부터는 팔란티어 관련주로 분류되며 팔란티어와의 접점을 키웁니다. 실제로 이 회사의 솔루션이 서로 다른 출처에서 정보를 수집해 고객의 현명한 결정을 돕는다는 점에서 팔란티어의 고담, 파운드리 플랫폼과 유사합니다. 팔란티어와의 접점은 2021년 말에 양사가 제휴를 하면서 이미 시작됐습니다. 빅베어 AI의 옵저브, 오리엔트, 도미네이트 모듈에 팔란티어의 기업용 플랫폼 파운드리를 통합한 겁니다. BBAI는 지난해 말 미국 연방기관의 복잡한 전문 서비스 조달을 간소화하기 위해 설계된 미국 연방총무청의 정부 통합계약 프로그램도 수주합니다. OASIS 계약을 수주한 건데요. 올해는 미 국방부로부터 AI 기반 자동학습 및 예측 시스템 개발 계약을 수주했다고 밝히기도 합니다. 국가기관에서 수주 계약을 따내며 매출 규모를 키우는 것도 팔란티어와 비슷합니다. 특히 지난해 12월 경제전문지 이코노믹 타임스는 빅베어 AI를 제2의 팔란티어가 될 수 있는 기업으로 소개한 기사를 내놨고, 기사 발표 이후 주가가 일주일 새 50% 가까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수주 잔고가 늘고는 있지만 최근 몇 분기 동안 지속적인 순손실을 기록한 것은 투자에 유의해야 할 대목입니다. AI 산업 경쟁이 심화되고 연구개발 비용이 증가하는 등 시장의 불확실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